어, 가정식 백반 맛있게 먹는 법 연극은요, 우선 이인극이고요.
유명한 만화가가 될 때까지는 절대 술 안 마실 겁니다.
곧 유명한 만화가가 되실 겁니다.
지금 외국에서 한국 남자 세 명이서 만드는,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감독님은 한국에서 배우를 하시던 분이고,
쭈쭈쭈쭈쭈쭈 뭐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을 중심에 두고.
또 상대방 파트너는 프로그래머고,
미국이나 유럽에서는 홈스쿨링 할 때
안녕하세요. 양상호 역할을 맡은 이재웅이라고 합니다.
아메리카에서만 산다는데요?
선생님이야말로 이 백과사전이 꼭 필요하신 분이네요.
김종태 역을 맡은 이정후입니다.
개구리에게 밥 한 덩어리 던져준 것도 아니고 밥이랑 반찬을 떠 넣어주며 웃어준 고마운 분들 잡아먹다니요.
대사량이 많아서 그걸 외우는 게 이제 굉장히 힘들어서
재밌는 공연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때 한번 보러 와주세요.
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와- 오셔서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부는 잡아먹었더랍니다.